안녕하세요, 자저씨입니다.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이만 명 기념으로 소고기, 그것도 한우, 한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한우 중에서도 저 같은 촌놈한테는 가장 유명한 그 부위, 한우 꽃등심. 제가 많이는 못 사고 딱 만 원어치 샀어요. 이야, 자저씨 성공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아, 물론 성공했죠. 저 정도면 되게 성공한 인생인데, 저는 한우가 일 등급, 일 플러스 등급, 일 플러스 플러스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한우가 이 등급도 있어요. 이 등급 한우 꽃등심 냉장입니다. 야, 이 등급인데 백오십 그램에 구천구백 원이에요. 삼겹살보다 한 다섯 배는 비쌉니다. 제가 생각했던 비주얼은 아니에요. 야, 이거, 이게 만 원이라고? 가즈아! 가즈아! 소고기니까 이 정도만 익혀 먹으면 되겠죠? 이건 너무 생고기인가? 스, 스테이크라고 생각하고 먹겠습니다. 이건 스테이크니까 파슬리 슬리 슬리 슬리. 만 원이고 대략 열 점 정도 되니까 요거 한 점에 천 원이네요. 하하하. 여러분이 보내주신, 아니 여러분이 <laughs> 봐주신 광고 덕분에 제가 보통 하루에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광고비가 들어와요. 제가 아는 한 처음이에요. 부모님께 여쭤보진 않았지만 태어나 처음으로 한우 꽃등심도 한번 먹어봅니다. 어, 입에서 막 살살 녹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. 이 등급이라서 그런가? 여러분의 소중한 광고비가 제 뱃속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꽃등심이 맞나? 그냥 등심, 그냥 등심 보낸 것 같은데. 어, 그리고 이만 명 영상 기념 찍는 김에 자주 달리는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해보자면, 스물아홉 살이 무슨 아저씨냐? 오빠나 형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. 얼굴을 깔 거면 까고, 어, 이게 여러분들 눈도 보호하고 저도 마음의 상처를 안 입는 최선입니다. 틴트 뭐 써요? 침바름. 유튜브는 영상 시작 전에 광고가 나오고요. 페이스북은 일 분쯤 보다 보면 중간에 광고가 나와요. 그렇게 한 번씩 봐주신 광고들이 모이고 모여서 모이고 모여서 저한테 한 달에 한 번씩 정산을 해주고, 그렇게 하루치의 광고비가 지금 방금 십 분 만에 순삭되었습니다. 비록 아직은 이 등급이지만 이렇게 한우 꽃등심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뭐 조회수 안 나온다고 중간에 영상을 관두거나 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구독자 십만 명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큐 앤 에이는 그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고요. 빠이!